첫 번째 블랙 컬러부터 출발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블랙 컬러와 네이비, 그 다음에 아이보리 컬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.
네.
그 다음에 카키 색상까지 해서 오늘 총 지금 색상은 4가지 여성용 준비가 되어 있고, 자, 벌써 지금 주문 전화 들어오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렸어요.
네.
그리고 남성용이 좀 준비가 됩니다.
남성용도 동일하게 이제 준비되어 있는데 가격 동일해요. 컬러는 가장 무난한 컬러 블랙 컬러 준비되어 있고요. 그리고 오늘 제가 입고 있는 입으면 되게 젊어 보이는 네이비 컬러, 그리고 겨울철에 좀 더 세련된 컬러 원하세요.
네.
그러면 그레이 컬러인데 그레이 컬러는 조금 수량 부족하다는 거 보시고 오늘 이 세 가지가 모두 다 5만 원대라는 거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
네. 아니, 그쵸. 아니, 근데 여러분, 이게 이제 가격만 혹시 들으시면 혹시 이제 이게 안에 그냥 일반 솜 패딩이 들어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나 봐요.
네. 네.
근데 저희가 이제 배송을 할 때 안쪽에 라벨을 다 넣어드립니다. 하나하나 보시게 되면은 토트넘이라고 하는, 요즘에 토트넘 엄청 인기잖아요.
아, 그럼요.
<laughs> 한참, 그쵸.
얼마 전에 손흥민 선수 또 골 넣어가지고. 그렇죠.
주가가 상승세입니다.
네.
그래서 토트넘 이 브랜드 로고를 확인하시고, 그 다음에 실제 정품임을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홀로그램 마크와 함께 정품 인증 다 해드렸고요.
네. 홀로그램. 네.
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소재가 무려
아. 네.
거위털입니다.
그 소재 보셔야 돼요. 뭐 오리털도 물론 좋고요.
네.
솜털이랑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진짜 공기층 함유하고 있는 게 오리털이 아니라 거위털.
네.
그런데 심지어 솜털의 비율이 9010으로 정말 따뜻하고 가벼워요.
네, 네. 근데 이 안에 또 어느 정도의 이 거위털이 들어있느냐.
음?
필 파워가 700입니다.
와.
그 700이라는 거는 우리가 정말 전문 산악인들이 아주 높은 산에 그 뭐 히말라야라든지 막 이런 데 아주 정말 험악한 그 산에 올라갈 때 입는 옷들이죠.
네. 음?
그런 헤비 다운들에 들어가는 이 필 파워가 700이에요. 그러니까 그만큼 정말 이 구스다운의 위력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또 추위를 우리가 느끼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가장 큰 게 기온도 기온이지만 바람이 불기 때문에 우리가 추위를 체감 온도가 더 내려가는 거거든요.
네, 700 피파워. 네? 네?
근데 그 바람을 막아드릴 수 있는 지금 이 방풍 기능까지 안에 들어가 있는데, 지금 주문 전화 벌써 <laughs> 저희 이제 막 700세트 이상 나가고 있어요.
네. 어마어마합니다. <laughs> 네?
실제로 여성용 같은 경우에는 길이감도 아주 길고요.
음.
입다가 보면은 어떤 분들께서는 사실은 정말 이렇게 이제 까만 색상이나 네이비 칼라 입었을 때 털이 막 이렇게 듬성듬성 빠져나오면 어떡하나요?
어.
작년에 내가 저렴하게 샀더니 세상에 몇 번 입지도 않았는데 안에 막 털이 다 빠져나와가지고 보기 싫던데, 이거는 토트넘은 영국 프리미엄 브랜드죠.
아. 네? 네. 그렇죠.
안쪽에 지금 아예 처리 자체가 달라요.
그 봉제하는 부분에서 털이 빠져나오지 않게끔 그 테이핑 처리를 한번 했어요. 그게 콜드테크 기법인데 기법 들어가 있으니까 털 빠짐 최소화 만들어드렸습니다.
네. 그렇죠. 네. 그러니까 보시면 지금 이 칸칸이 칸칸이 먼저 이렇게 봉제를 한 다음에 이 구스다운을 집어넣고요.
네?
그리고 이 봉제 바늘선에서 빠져나오는 것까지 다 막기 위해서 이 블랙 칼라에 저희가 잘 보이게 이제 이렇게 테이핑 처리했는데, 이런 식으로 바늘 구멍조차도 다 막아서 최소한으로 털 빠짐을 막았다는 거예요.
네?
그래서 입다 보면 저도 이제 이걸 입고서 계속해서 이제 이 거의 한 달 이상 제가 이걸 입고 다녔었어요. 근데 너무 따뜻하지.
진짜 따뜻하죠.
그 다음에 안에 털이 빠져나와서 지저분해지지도 않지.
네.
그리고 이게 만약에 이 긴 길이가 일반 그냥 솜 무슨 패딩이라면 폴리나 아니면은 뭐 레이온 소재의 어떤 그 안에 그냥 솜이라면 이런 가벼움이 나올 수가 없어요. 근데 이거는 거위털이기 때문에 이 긴 길이, 엉덩이를 지금 다 덮어내려오는 이 긴 길이가 정말 무슨 깃털처럼 지금 제가 이렇게 살랑살랑하고 손가락으로만 이렇게 그냥 늘려도요.
네. 가볍고. 네.
전부 다 이렇게 아주 가볍게 입으실 수 있다는 거예요.
그리고 라인 자체도 되게 예쁘게 되어 있고요.
네.
길이감 괜찮고 심지어 선배 그거 얘기해야죠.
그쵸? 어떤 거?
러시아 여행 갔다 왔는데 요거 입고 갔다 오셨잖아요, 진짜.
<laughs> 제가 이거를 입고서 정말 이 북유럽 러시아를 다녀왔었어요.
예.
여행에서.
네.
그때 제가 입었던 게 이 카키 색상인데 카키는 오늘 지금 물량이 이제 없어가지고 이거 정말 빨리 주문 전화 주지 않으시면 얘는 이제 나중에 없어요.
네.
근데 이걸 입고서 그때 한 달 전에 이미 러시아는 겨울이었어요.
없어요. 네. 엄청 추웠어요.
바람 엄청 불었어요. 근데 거기서도 제가 이거를 추운지를 모르고 입고 다녔었거든요.
네.
광장에서 그 막 바람이 부는데도 여행 다니는데 너무 입기 좋았었고 가벼우니까 좋더라고요. 그리고 구겨가지고 얘를 그냥 여행 가방에 다 집어넣고 나중에 현지 가가지고 탈탈 털어가지고 그냥 꺼내서 입었을 때도 그냥 바로 필파워가 700이다 보니까 금세 이렇게 숨이 올라와요.
네.